자, 오늘은 다이어트 얘기 조금 해볼게. 그때 일 차, 한 달 동안 이제 일 차 다이어트 오 킬로그램 뺀 적이 한 번 있었다 그랬지. 그리고 나서 이제 한 보름 조금 안 되게 일주 조금 넘게 지났는데 그동안에 사실 다이어트를 하지는 않았어. 오늘도 저녁에 점심도 맛있는 거 먹고 저녁에도 햄버거 먹었어. 햄버거 시켜서 먹고, 어저께는 피자를 한 판 혼자 먹었어. 라지 한 판 혼자 먹고 저녁에. 그리고 나서 또 집에 가서 또 많이 먹었지. 근데 그렇게 많이 살이 오르지는 않았어. 이게 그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계속해서 먹고 싶은 걸 먹어주면서 어, 간헐적 단식이라는 걸 해주면은 이거에 대한 메커니즘에 대해서 나중에 또 설명을 해줄게. 이게 어, 생각만큼 그렇게 많이 살이 붙지가 않아. 피자가, 피자 한 판 먹으면 엄청난 열량이고 엄청나게 살이 많이 찔 것 같잖아. 근데 사실 그렇지 않거든. 이게 빵 부분 빼고 생각을 해보면 치즈는 백 퍼센트 우유지. 그리고 뭐 야채, 뭐 채소 들어있고, 고기 들어있고, 단백질이고, 뭐 식이섬유 들어있고. 그러니까 이 그 피자에 들어가는 영양소가 굉장히 건강한 영양소란 말이야. 햄버거도 마찬가지고, 이 빵을 일단 덜어내고 생각을 하면은 안에 들어있는 게 뭐 고기, 야채, 채소, 과일도 있을 수 있는 거고, 뭐 이런 식으로 들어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건강한 음식을 뭐 마음 놓고 먹어가면서, 그러니까 정크푸드를 먹으면 안 돼. 뭐 밀가루 음식 같은 거, 가공된 밀가루 음식을 조금 덜 하게, 덜 먹으면서 건강한 음식을 많이 먹으면서, 어, 한 번씩 뭐 굶, 굶을 수 있을 때 한 번씩 굶어주면 이게 간헐적 단식이라는 것이 돼서 네 몸이 다시 재 세팅이 될 거야. 세팅이 되면서 에너지를 음, 먹은 걸로 해서 에너지를 쓰는 게 아니, 그러니까 쓰는 게 아니고 저장된 에너지를 꺼내서 쓰게 돼. 간헐적 단식을 하게 되면 일정 시간 지나고 난 뒤에는. 그러면서 계속 먹고 싶은 거 먹어주고 간헐적 단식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생각보다 그렇게 뭐 버티기 어렵지 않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든다. 그리고 정말 배고플 때는 지방 위주로 먹어주면은 지방은 포만감이 되게 쉽게 들거든. 그러니까 배고픔이 없는 상태로 계속해서 다이어트를 하는 거야. 오늘은 조금 맛이 없는 배부른 상태가 되는 거고, 내일은 또 맛있는 배부른 상태가 될 수도 있는 거지. 그런 식으로 다이어트를 하면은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빼는 게 생각처럼 어렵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 사실 뭐 지금 두 달 가까이 되는 기간 동안 운동을 한 적은 없어. 요즘에 어렸을 때 운동 많이 했는데 요즘에 운동하는 게 좀 힘들더라고. 개인적으로 또 좀 그렇고 걷는 것도 요즘에 힘들더라고. 근데 운동은 뭐 매일매일 할 수가 없다 보니까 뭐 식단 조절만 가지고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생각만큼 그래도 되고 있다. 뭐 지금 모습이 아직은 이렇게 좀 부어 있고 이렇게 좀 퉁퉁한 모습일 수도 있겠지만 뭐 한 달 뒤에, 한 달 뒤에 최종 저기에, 저기 때 한 십 퍼센트가 빠진 구십, 구십 킬로그램에서 어, 팔십 킬로그램까지 가는 모습을 너한테 보여줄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렵지 않게 한다는 거야. 어렵게 하면 일회성이고 지속되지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어렵지 않게 하게 되면 살을 금방 뺄 수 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